트위치는 일단 선착 들어오셨습니다. 하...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뭐 받으셔도 상관없죠. 본인이 원하시는 거대로 하셔도 돼요.
Steve Fox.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어차피 방송을 저, 저는 늦게까지 하니까.
Get ready for the next Round one. Fight.
나이스. 아, 이분 잘하시는데? 어, 잘하신다. 야씨, 뭐야. 푸진 맞아? 형님! 어, 잘하시는데?
K O.
잘하시는데?
Round two. Fight.
어, 손이 되게 좋으신데? 어, 잘하시는데?
막차 탑승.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 잘하시는데? 어, 아, 자체 잘 못 푸시는구나. 아닌가? 자체 잘 푸시는 것 같은데? 잘 푸시네.
K O. Round three.
음.
Fight.
제가 질러버렸죠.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계속, 어, 계속 엇박자 하면 제가 질러버려요. 이렇게 먼저. 웨이브한, 웨이브 한 다음에 엇박자 하면 이제 질러버리잖아요, 제가요. 막 마이너스 십인데 이렇게 질러버린다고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질러버린다고 내가. 타이밍을 계속 꼬으면 이렇게 질러버리는데, 사실 그럴 때는 용기 있게 가, 기원권을 싸지르는 게 좋아요. 원원투 딜캐 당하더라도 기원권을 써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왜냐면 상대방, 그러니까 시계로 피해질까봐 무서운 건데, 아니면 앉아서 기상양수를 빨리 질러, 질러버리던가, 아니면 용기 있게 기원권을 지르면서 상대 무빙을 막으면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차라리. 나이스.
되게 잘하시는데? 나이스. 어, 무빙 좋다. 이거 끝나겠다 이러면. 잘하셨다. 근데 이분 잘하시는데? 이분 잘하시는데? 어, 와이오에스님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부분 있잖아요. 좀 자신감 있게 기용권도 질러주시고, 왜 신기술 잘 안 쓰세요? 기상양손. 기상양손 좋은 기술인데 왜 다들 잘 안 쓰지? 기상양손. 기상양손 진짜 좋은 기술인데. 그리고 중거리에서 초풍을 조금 더 잘 쓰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중거리에서 초풍을 조금 좀 갈겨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초풍 후딜이 별로 없어서 괜찮습니다. 때리기도 어렵고.